마음의 터전을 넓히십시오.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라. 이사야 오십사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한때 전 세계를 공포에 떨게 했던 소아마비는 미국에서 천구백오십이 년 한 해에만 삼천 명이 넘는 사람의 목숨을 앗아간 무서운 병이었습니다. 이 시절 미국 피츠버그 의과대학 교수였던 조너스 솔크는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소아마비 연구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수년 동안 휴일도 없이 백신 개발에 몰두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의 연구는 번번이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이에 잠시 쉼을 얻고자 연구실을 떠난 솔크는 이탈리아의 아시시라는 마을에 있는 수도원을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그는 여기서 놀라운 일을 경험합니다. 수도원 성당의 높이 뻗은 천장과 그곳의 영적인 분위기가 그에게 백신과 관련된 기발한 영감을 떠올리게 한 것입니다. 그는 이곳에서 메모한 아이디어를 갖고 미국의 연구실로 돌아와 다시 실험에 집중했고 마침내 최초의 소아마비 백신을 만드는 데 성공합니다. 그가 이 백신에 대한 특허권을 포기하여 누구나 싼 값에 백신을 맞을 수 있게 한 결과 오늘날 소아마비를 앓는 사람은 거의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답답한 문제의 벽이 사방을 둘러싸고 있을 때 우리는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자리로 나아가 우리 마음의 터전을 넓혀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 속에 하나님이 일하실 공간을 내어드려 보세요. 어둠을 빛으로, 혼돈을 질서로 바꾸시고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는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게 되실 것입니다.